와, 형이 진짜, 아이, 너무 아깝네.
와, 이걸 두 번이나 걸리네. 어지러워라. 아, 그러니까 내가, 내가 누르고도, 아, 이거 지금 잘못 눌렀는데 싶었는데 죽을 줄은 몰랐다.
아, 원조, 저, 저때 깼으면은 형 편하게 쉴 수 있는 거 아니야? 편하게 쉴 수 있는,
그러니까 편하게 그냥 딴 거 했지. 이런 거 안 하고.
편하게 성민이 화공이나 받겠지.
어떡하겠냐. 그래, 이러면 실력 늘겠지.
아,
실력이라도 늘면 됐어 난. 다 실력 늘자고 챌린지 하는 건데.
고고.
설명창 같은 건 좀 미리 써놔야겠다.
어!